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할리족구의 김두영입니다. 이번 경기는 충남 1부 8강 경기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찬 당진과 아산시 대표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찬 당진의 권영빈 선수와 아산 대표의 지윤용 선수의 공격을 여러분들이 보시겠습니다. 지금 2세트를 시작을 해서 점수가 꽤 많이 나왔네요. 2세트까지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점심 식사 안 하신 분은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10분 후에 식당을 철수하겠습니다.
지금 12대 4로 당찬당진이 앞서고 있네요.
자, 충남 학생부 추첨하게요. 문산공고 드림하고 위너팀
12대 5입니다.
하나씩 오세요, 학생.
가세요, 가세요.
사진 찍으려고. 태안에서 오셨어요?
예?
태안에서 오셨어요?
예, 예.
아, 우리 민혁이 이게 너무 안 올라와요. 민혁이 좀 찍어주세요.
어디 팀이죠?
우리 민혁이 SK.
SK. 아까도 하나 찍은 것 같은데.
아니, 영상이 보면은 유튜브에 너무 없어.
예. 그랬어요?
저번에 연빈이 한 번도 안 올라오고. 너무 좀 찍어주세요.
어디 거 지금 몇 쿼터?
이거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2쿼터. 아, 시작하려고. 이거 끝나고서 찍을게요.
자, 충남 1부 8강전 당진 시티즌 아산 충무팀은 1코트로 갑니다.
아, 작전 타임입니다.
식사는 좀 하신겨?
먹었어요?
식사하셨어?
먹었어요. 어제 쌀 줘서 우리 와이프가 <laughs> 국장 이야기했더니 좋아하더라고.
그냥 좋아해서? <laughs> 오늘 그 체육회장 오셔갖고 나는 그냥 쌀 그냥 마음이거든, 마음, 마음, 예, 마음.
그렇지.
<laughs> 아까 저기 김준현 갔나?
아, 15대 8로 당찬 당진이 16강전에서는 8강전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1세트 경기는 끝냈고 2세트 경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예.